네, 어, Edge plier가 어, 정식으로 출시되었습니다. 어, 이게 뭐라고 현재 뭐 엄청 소란스러운 공구인데요. 뭐 제 생각에는 뭐 어차피 어쩌다 한 번씩 쓰는 공구입니다. 뭐 웬만한 건 그냥 망치로 그냥 때려잡으면 되고요. 어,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엄청 대단한 공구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, 어떤 망상병자는 뭐 무슨 발악을 하듯이 난리를 치네요. 어, 일단 뭐 한번 보시죠. 음, Edge plier고요. 어, 센터 push arm은 별도의 옵션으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. 어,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아서 일단 뭐 오리지널 제품과 비교해서 가급적 심플하게, 어, 그리고 요거는 좀, 예, 뭐 아까운 기능이라 이렇게 이제 돌려서 예, 쓸 수 있는 기능 더해졌고요. 뭐 스프링에 있는 거 그렇고요. 어, 사실 요, 요 부품 때문에, 예, 여기 보시면 요거죠. 이 부품 때문에, 예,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. 뭐 제가 전혀 까먹고 있다가 뒤늦게 이렇게 오더를 하고 준비하느라고, 음, 그렇게 됐네요. 이번에 만드는 김에 또 하나 만든 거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? 어, 스테인레스 펀치, 예, 팁 부분입니다. 어, 사실 이번에 이제 새로 조, 조만간 출시될, 음, 탭다운 펀치, 조립식 탭다운 펀치, 음, 팁 중에 하나고요. 뭐 이렇게, 예, 중국산인데요. 뭐 이렇게 이제 그냥 쓰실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. 어쨌든 정식 출시되면 뭐 다 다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Edge plier 보셨고요. 어, 펜더 plier, 예, 이렇게, 예, 출시가 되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체인지 plier, 어, 짐작하실 텐데요. 뭐 다 풀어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옮겨서 조립을 하면, 어, 이런 형태의 휀다 plier로 변신이 가능합니다. 어, 단, 음, 엣지 플라이어에서만 요렇게 이제 요 기능이, 예, 가능하고요. 이런 체인지 플라이어나, 어, <clears throat> 어, 펜다 플라이어에서는 이제 그 기능을 쓸 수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펜다 플라이어를 사실 뭐 특별하게 이렇게 애착을 가지고 있거나 좋아하질 않아서, 음, 굳이 뭐 변신 기능이 있는 게, 예, 뭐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합니다만, 어쨌든, 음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어, 이게, 예, 아, 요 부품 잠깐 더 말씀을 드리면, 음, 이게 이제 엣지 쪽 본네트라든지, 음, 그 디펜더 쪽에 이제 그런 경우가 많죠. 이렇게, 예, 막혀 있는데 이 간격이 정말 어중간한 간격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, 어, 두 겹을 같이 밀기 위해서 아주 날카롭게, 예, 가공이 되어 있고요. 끝부분 제가 조금만, 예, 깎았는데, 어, 사용하시는 분들이, 예, 필요한 만큼 적당히 더 갈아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좀 날카롭게 쓰려고 만든 제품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이게 이제, 에, 어떤, 에, 인간이 또, 에, 뭐 이런 걸로 이제 뭐 작업 영상을 올려라, 뭐 보여줘야 된다, 뭐 거의 뭐 무슨 발악 수준으로 음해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뭐 작업 영상은 뭐 기회가 되면 만들어 보겠지만, 뭐 굳이 번거롭게 왜 그러나 싶기도 합니다. 어, 전반적인, 예, 이 제품의 전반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, 어, 기존에 원래 있는, 예, 제품이죠. 공구고요. 어, 약간 이제 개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뭐 시야 문제라든지 이런 기능이라든지, 어, 그러니까 원래 제품으로는 되는데 이것으로 뭐 안 되는 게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, 어, 이 제품의 가치는 뭐, 예, 뭐 뻔한 거죠. 어, 게다가 또 그 망상병 환자가 극찬을 하던 중국 제품과 비교했을 때 뭐 다른 문제가 있는 제품인지도 생각해 보면 또 뻔한 얘기고요. 어, 뭐 그 인간이 뭐 제품을 제작을 하지 않고 이 제품을 쓰면은 차에 문제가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면 모르겠는데, 사실 그 인간도 지금 제품을 뭐 만든다고 하고 판다고 하죠. 어, 그 제품과 비교했을 때, 어, 그 제품으로는 되는데, 예, 저희 제품으로는 안 되는 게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, 어, 지금 그 인간의 행태가 얼마나 이렇게 상식 밖의, 예, 모습인지, 얼마나, 예, 상, 상식 밖의 인간인지를 알 수 있는데, 그런 상식적인 사고가 이렇게 불가능한 수준의 정신병자라서 뭐 부끄러운 줄도 모르죠, 사실은. 어, 뭐 어떻게든 이제 방해를 하겠다는 <coughs> 어, 뭐 그 고약한 심보는 사실은 뭐 물론이고요. 뭐 정말 제정신으로는 할 수 없는 이상한 날조들, 뭐 뻔뻔한 거짓말, 뭐 왜곡, 음, 뭐 그런 것들마저 이제 감행하면서 뭐 그야말로 이제 예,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. 의도는 뻔합니다. 예, 뭐 시간을 벌고 뭐 뒤늦게 이제 자기가 제작하는 제품을 이제 판매하려고, 예, 어떻게든 방해를 하려는 의도죠. 뭐 저런, 에, 저런 행태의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사실, 예, 뭐 이 제품이, 예, 제가 만든 제품이 뭐 엄청 무지하게 팔릴 것 같은가 봐요. 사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말이죠. 어, 그 인간이 이런 짓은 뭐 사실 이번이 처음은 처음도 아닙니다. 뭐 거의 일상이라고 보시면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 옛날에 이제 글루덴트 초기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. 어, 그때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, 예, 기억을 한다면 뭐 이렇게 이제 반복하지는 못해야 사실은 상식적인 사람인데, <laughs> 아, 제가 마치 뭘 속여서 판매라도 하는 듯이 지금 또 모략도 하고 있죠. 근데 뭐 금방 말씀드린 대로 다른 기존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생각을 하면 뭐 속이고 말고 할 것도 없는 상황이고요. 어, 뭐 말 그대로 그냥 모략인데 뭐 그런 것들, 그런 수준의 모략이 예, 제정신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게 억지죠. 뭐 진짜 그게 제정신으로 하는 짓이라면, 음, 스스로도 사실은 뻔히 알면서, 예, 하는 짓이라는 거죠. 그럼 그게 이게 도대체 얼마나 인간이 추악해야 가능한 짓인 건가요? 어, 예전에 이제 강원도에서 뭐 우박 전문팀의 항해 방, 항의 방문을 받았던 내용으로 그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죠. 어, 그 일도 그 당시 그 문제가 됐던 차가 얼마나 말도 안 되게, 예, 뭐 조져 놓은 차인지, 뭐 덴트 망신을 얼마나 시키고 있는 작업이었는지, 어, 자기 눈으로 직접 보고도, 그래서 우르르 몰려왔다가 우르르 도망갔던 인간이 어, 최근까지도 그때 그 차의 상태는 감추고 여기저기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, 어, 저를, 예, 야비하고 뻔뻔한 음해를 이렇게 늘어놓고 다니는 정도니까 뭐 새삼스러운 것도 아니죠. 어, 뭐 그런 날조와 모략을 일상으로 하고 다니는 인간이 뭐 당시에 뭐 정당한 품질 경쟁은 오히려 하지 말고 오히려 가, 예, 감추어 주는 게 당연하다는 발상도 웃기는 거지만, 어, 지금처럼 이렇게 남의 아이디어를 자기 것인 양 이렇게 뭐 자기가 최초인 양 뭐, 어? 최초인 양이 아니라 최초라고 얘기했죠. 뭐 뻔뻔한 날조들을 수도 없이 이렇게 반복하면서 또 이렇게 뻔히 드러나 있는 상황에서 또 그걸 또 제대로 뭐 하나 반박도 못하면서도 부끄러움을 몰라요. 그러면서도 자기는 정신병자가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하는 것 같은데 뭐 그게 정신병자라는 증거죠. 아, 그 인간이 지금 얘기하는 뭐 어쨌든 뭐 양심적인 뭐 공개 뭐 자료, 그 인간의 본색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인간인지를 알 수 있는 옛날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잠시 보시죠. 그 휘어서 써야 되기도 하지만, 예?
예, 예, 예,
휘어서 써야 되기도 하지만 이제 강하게 힘을 전달해야 될 때도 있죠.
예, 예,
예? 이게 지금 너무 쉽게 휘어진다는 거에 대해서, 이게 지금 너무 쉽게 휘어진다는 거에 대해서 그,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홍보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? 문제가 있지만 여기 용접돼 가지고 이렇게 꺾으면 그냥 부러져 버린다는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한 적이 있어요? 네? 내가 이 장비 만들고 나서 이거 사 파이짜리예요? 이거 오 파이짜리 같아요?
예,
이 장비 만들고 나서 아무리 해도 안 부러진다는 거를 내가 이렇게 비교하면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한계에 대해서 얘기도 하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, 예?
예. 이거 쉬고 아니고는 사용자가 그 쓰기 나름 아닙니까?
예?
저는 이걸로 다 하고 있어요.
쓰기 나름 맞습니다.
예,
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장비죠. 어떤 장비든.
예,
강한 건 강한 그대로 장점이 있고 유연한 건 유연한 그대로 장점이 있죠.
그쵸. 예.
예? 근데 강한 쪽에 약하다는 그 한계에 대해서 분명히 알린 적이 있습니까? 글루덴트 쓰기 나름 아닙니까? 이런, 이거 한번 부러뜨려 보세요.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부러뜨려 보세요. 삼팔, 사팔, 사팔짜리는 더 쉽게 부러지는 거 알죠?
음.
이거? 예? 사팔짜리 내가 지금 다 부러뜨려서 없어요. 나 그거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오팔짜리. 어, 얼마나 양심적인 인간인지, 어, 잘 느껴지시죠? 뭐 그뿐인가요? 어, 그 당시에 그 인간이 만든 제품으로는 그때 비교 과제를 아예 복원을 전혀 하지를 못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어, 제가 덮어줬죠, 사실은. 어, 근데 그걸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는 뭐 몇 번 더 땡기는 차이라면서 새빨간 거짓말을 하면서 팔아먹은 인간입니다. 지금 뭐, 어, 뭐 양심을 얘기하고 뭐 정직을 얘기하고 뭐 누가 누구를 속이네 하는 얘기를 제, 저한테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제정신일 수 있나요, 이게? 뭐 이렇게 뭐 부-, 사실 부끄러운 걸 알면 제정신이겠지만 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뭐 역시나 부끄러워하지 못하겠죠. 뭐 어쩌면 뭐, 어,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뭐 이왕 버린 몸, 음, 뭐 똥물이라도 튕기는 게, 예, 뭐 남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? 아니면 뭐 지금 어떤 뭐 조만한 거 하나라도 꼬투리 하나라도 잡으면 뭐 이런 게 다 뒤집히고 뭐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? 뭐 너무 안쓰러워서, 예, 뭐 하나, 예, 꼬투리를 하나 잡혀줘야 되나 뭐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는, 어, <clears throat> 너무 처절한 모습인 것 같아서, 예, 안쓰럽습니다. 어, 사실 뭐 저야 뭐, 예, 그런 격떨어지는 인간 뭐 하나 까발리는 거, 뭐 그 패거리들 본색 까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, 어, 그 패거리들이 만들어 온 죄에 대한 날조와 모략들을 이제 모두 이렇게 드러내서 까발리는 것으로, 어, 저를 음해했던 것들, 저의 이제 억울한 것들을 뭐 해소하려고 하는 거니까, 어, 사실 저렇게 이제 더 뻔뻔한 모습으로 계속, 예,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어가주는 게 저는 사실은 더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지금 저런, 예, 몰상식한 모습들을 또 많은 분들이 또 봐주시는 것이, 어, 좋다고 생각이 들죠. 뭐 너무 제가, 예, 음해를 당한 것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의심을 해주실 수 있을 테니까요. 어, 뭐 다시 얘기하지만, 음, 언제적 이야기든 누구와의 문제든 뭐 뭐든 뭐 꼬투리 잡을 게 있다 싶으면 뭐 언제라도, 예, 당당하게, 예, 밝혀주면 좋겠습니다. 뭐 저는 기꺼이 환영입니다. 어, 뭐 뒤에서 이렇게 뭐 날조와 모략은 뭐 일상처럼 해도 뭐 또 판 깔아주고 당당하게 하라고 하면 못하는, 그거 사람, 어, 이거 할 짓 아닌 거, 어, 아, 모르겠네요. 음, 정신병자들이라. 어쨌든, 예. 뭐 edge plier 뭐 얘기하다가 또 이렇게 됐는데요. 어, 지금 edge plier가 뭐 특히 중요한 것 같진 않고요. 어, 뭐 카페에 지금 edge plier 지금 올려져 있으니까 뭐 가격도 비교적 착하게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, 에, 한 가지 더 오픈을 하죠. 이게, 에, 플랫 바고요. 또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전에 보셨던, 예, 예, 요런 부품들을 또 적용해서 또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어, 뭐 시제품이라, 예, 요 부분은 좀 다른 제품으로 바뀔 거고, 또 요런 식으로, 예, 요런 부품들 또 나사, 예, 이런 것들 좀 추가해서, 어, 로드 지지대로도, 예, 쓸 수 있게끔, 예, 준비를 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. 어, 뭐 top-down bunch도 있고, 음, 뭐 또 해야 될 게 많네요. 아, 더 맞는 그림 로드도 해야 되는데, 어, edge plier에 목숨 걸고, 예, 뭐 난리를 치고 있는 그 친구한테는 조금 안쓰럽지만, 예, 제가 좀 뭐 대충 이러면서도 지금 만들어도 이렇습니다. 비교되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잘난 체해서. 어, 예, 감사합니다.